하나, 둘, 셋, 셋. <laughs> 야, 메리 크리스마스! 저희는 오늘 네, 양이 많이 만들어진다면 멤버들도 출연.
네, 그 쿠키를 만들 거죠. 네, 이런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.
졸려요?
<laughs>
그럼 설명을 한번 들어봅시다.
네.
오늘 그 크리스마스 쿠키랑 스노우볼 쿠키 두 가지 만들 건데 이 쿠키 반죽이 되게 단단해서 밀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거는 코코아 가루를 넣어서 초코 반죽으로 만든 거고.
이거 스트레스 풀리.
오! 와, 이게 힘이 있어야 되네.
네, 힘이 필요해요.
와.
이거 뭐야? <laughs> 반으로 나눠.
<laughs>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.
아, 반으로 잘라지면
이렇게. 와, 이거 힘들다. 근데 원래 이렇게 갈라져요?
반죽을 조금씩 돌려가면서 네, 지금 잘하고
오, 잘한다.
응, 나 잘하지.
응. 나 왜 다. 아, 이렇게 하면 된다.
이렇게 해서 쭉쭉 밀면 돼요. 1cm 좀 안 되는 두께로 밀어주시면
잘한다.
그치?
응. 이걸 만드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?
버터에 설탕 넣고 달걀 넣고 밀가루 넣고 만드는 게 쿠키 반죽이거든요. 30분? 네. 네.
이게 맞나?
이거는 다시
<laughs> 진짜 질.
네, 질어서 아니요, 괜찮아요. 그렇게 빼서
괜찮다.
오!
네.
오. 어?
완전 괜찮아.
이렇게 하는 게 맞아?
이래?
네.
<laughs> 잘한다. 얘는 왜 안 빠지지? 나도 저렇게 해보고 싶다.
네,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
오. 너 잘한다. <laughs> 나도 잘하고 싶다.
나 좀 진짜 잘하는 것 같아.
아, 이렇게 모양 만들어가지고 뭐 하고 싶어?
응. 생각 중이야 지금.
너가 내 얼굴 할래? 내가 네 얼굴 할게.
그래.
펜 한 개.
아니면 이거 하나를 또.
어, 내 진저브레드. 이게
사람은 너무 어려워 언니. 생각났어.
오, 곰돌이 잘했다.
그지?
나도 뭘 하나 그려볼게. 안 되겠다. 에? 이거 아니잖아.
제일 잘한 일 너를 만난 것, 너를 만난 것, 너를 만난 것. 내가 올해 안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일 너와 헤어진.
그냥 쿠키야. 버터 쿠키, 반죽 쿠키.
난 초코?
나 아무 맛 안 나는 거.
난 초코 좋아하는 것 같아. 쿠키는.
아니, 나는 그런 것도 좋아해. 통밀 쿠키.
그게 뭐야?
있어.
설명 안 해줘? <laughs> 콩으로 밀가루?
어, 맞아. 쌀 같은 거 종류. 쌀 쿠키, 밀 쿠키.
음,
그런 거 있잖아. 못생겨야지 그런
그치.
그 맛이잖아. 내가 만들었다.
맞아.
뭔지 알지? 이게 이어져야 되는데 여기를 따로 그렸어. 진짜 웃기지?
그럼 여기만 이렇게 하면 되지. 이렇게.
응? TWICE. TWICE 다 쓰면 어려우니까 TW.
짜짜란.
함께 있는 것 All I wanna do, all I wanna do. 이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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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와 영원히 둘이. All I wanna do, all I wanna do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먹어야지, 근데. 맛있겠다. 레드벨벳 케이크 진짜 좋아해. 진짜 맛있다. 맛있어요. <laughs> 먹기를 더 많이 한 것 같아.
요거는
다음에 우리 케이크 만들어 보자.
하면 좀, 이렇게.
응.
한글을 써보고 싶어. 할 수 있을까?
한글자 뭐라고 쓰고 싶은데?
그래?
아, 할 수 있어.
복숭아를 내가 만들게.
응. 아, 나도 복숭아 하고 싶어. 나 갈색 복숭아. 복숭아 어렵다.
오징어 아니야?
아니야, 이렇게 해가지고.
오징어 아니에요, 오징어? 완전 오징어잖아.
스노우볼 쿠키라고 해서 이렇게 눈덩이 모양으로 만드는
아, 저거 진짜 맛있어.
아.
나 알아. 맛있을 것 같아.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스크래퍼 이용해서 한 7g 정도씩.
작게 해도 되는 거지?
네, 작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동그랗게 굴리시면 돼요.
이거 재밌다. 동그랗게 만드는 거. 쉬운데? 내 스타일이야.
아, 이건 진짜 계속 먹고 있다.
왜 너무 좋은데? 아, 이렇게 해봐. 요렇게 하고 비벼봐. 그럼 덜 아파. 요렇게.
아, 오.
그치? 어때? 이렇게 해봐. 귀여워.
이거 괜찮지?
엄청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하시겠지? 바삭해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먹어볼까?
밀가루만?
어? 야, 생각보다 괜찮아. 먹어봐. 제발 조금만 먹어봐. 진짜 내 소원이야. 너무 씻었어.
아,
괜찮지?
그죠? 괜찮죠? <laughs> 괜찮죠?
이걸 우리 원스 다 먹이려면 얼마나 만들어야 될까?
한 2년?
양파를 다져줄게요.
근데 진짜 마지막.
키 완전 잘 나왔다. 완전 예뻐요. 아, 설레봐. 귀엽다.
오케이. All I wanna do 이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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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하지 않고 우리.
너 너무 잘했다. 귀엽다. 나는 꾸미는데 재능이 없어. 손맛으로 가겠어. 헉, 어때? 귀엽지?
너무 귀엽다.
진짜 어렵다. 너 잘했다. 오케이, 알겠어.
아, 진짜 너무 귀엽다.
이거 잘하시는 분들은 미술을 전공하셨나? 요거를 뿌려볼 거야. 헉, 너무 예뻐. 뭔지 알지? 미국 느낌.
어때?
오!
어때? 논란 진짜 브레드.
아, 귀여워. 완전 귀엽다.
나 이거 잘한 것 같아. 다 감정이 있다고요. 쿠키에도.
내 사이.
아, 쿠키 제일 마음에 들어. 어떻게 이거는 뭔가 꾸미면 안 될 것 같은데 뭔지 알지? 아, 망했다.
나는 모르겠는데 자꾸 티가 나는지 친구들이 놀려 하루 종일 입이 귀에 좁다고.
누가 봐도 내가 만든 거 같아.
혼자 있어도 내 뒤에 누가 있는 것처럼 느껴.
마음에 들어. 뿌듯해.
자꾸 귀가 빨개지는.
아, 뭐야. 아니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<laughs> 얘는 떨어질 수 없어요. 오, 재밌다.
아예 네, 그냥 이렇게. 네, 그렇게 해서.
오, 재밌어. 눈 같아. 오, 재밌어.
내일은 그 자리에 네가 없다 해도 괜찮아. 너를 I remember.
메리 크리스마스!
조금씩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 하나씩.